자, 발전 400번. 자, 2 탄젠트 ax 마이너스 b 플러스 3의 주기는 3파이고, 응? 주기가 3파이네. 그럼 x의 계수분의 파이가 3파이가 되는 거지, 맞지? 따라서 a는 얼마다? 3분의 1이지. 네. 원래 절대값 1이 3분의 2, 3분의 1. 됐지? 그 다음 뭐라 해놨노? 점근선이 3n파이야. 점근선 3n파이. 자, 평행이동을 안 했다면, 요거 평행이동을 안 했다 할게. 평행이동을 하지 않았다면 y는 2 탄젠트 3분의 1 x 이렇게 되겠지. 평행이동 안 했다면 맞지? x도 안 했고 y도 안 했어. 근데 어쨌든 y축 평행이동은 점근선에 영향을 주나 안 주나? 안 주지. 위아래로 올라가는데 점근선 그대로 안 맞지? Y 평행이동은 의미 없고 x 평행이동에 의해서 이제 뭐가 먼저 바뀐다? 이제 점근선이 바뀌겠지? 자, 이거 일단 그려볼게. 이거 그리면 주기가 얼마라고?
3.
3파이니까 이까지가 얼마다? 3파인 거라. 그럼 여기는 얼마다? 절반. 얼마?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 됐죠? 이것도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되는 거라고. 됐나? 그럼 지금 진짜 점근선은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3파이인 거지. 됐지? 근데 문제 주기가 뭐라 돼 있노? 3n파이, 3n파이. 주기가 3n파이였다는 거는 n에 0 넣으면 얼마고? 0, x는 0. 근데 n에 1 넣으면 뭐고? x는 3파이. 요렇게 주기가 바뀌었다는 거야. 아, 점근선이 바뀌었다는 거야. 원래는 요렇게 그려져 있었는데 하얀색으로. 노란색 점근선 바뀌었대. 원래는 어떻게 그렸다고? 하얀색이었는데. 그럼 바뀌었대. 어허허, 나왔네. 여기서부터 이까지 옮겼는 거면 생각하면 되지. 얼마나 옮겼노? 2분의 3파이만큼 옮겨간 거지. 그러니까 2분의 3파이만큼 옮겨가야지 뭐디노? 주기가 0하고 3파이, 6파이 이렇게 된다고. 맞지? 이래서 무슨 말이지? 아하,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다? 2분의 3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야. 그러면 자, 원래는 y는 2 탄젠트 3분의 1 x지? 3분의 1에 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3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나? y는 필요 없다 그치? 자, 이렇게 하면 곱하면 얼마고? 전개하면 얼마고? 전개하면 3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3분의 1x.
이렇게 하면 b는 얼마다? 2분의 파이 되겠지. 젠장 b가 뭐라 돼 있노? 음수 돼 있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젠장 오른쪽으로 한 게 아니고 뭐 했다? 왼쪽으로 했겠네. 왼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아니고 플러스 2분의 3파이 됐겠네. 아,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고 뭐다? 플러스다. 해버리면 b는 얼마다? 마이너스 B는 B AX 여기 b지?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되는 거지. 됐나? Y축 평행이동 생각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